제23화 우리에게 가족이란? 으아, 이제 좀 숨이 트이는 것 같아.
아, 너 정신없이 올라오더라. 고민 있냐?
아, 형이야말로 생각이 많을 때 산에 가자고 하잖아.
<laughs>
부모님이 아직도 자주 싸우셔. 아빠가 여전히 직업이 없으시니까 엄마가 힘드신가 봐. 또 아빠가 나 때문에 화가 많이 나셨어. 집안 사정은 생각도 안 하고 지난번 광고도 내 맘대로 거절했다고. 뭐 지금은 다시 평범한 나로 돌아왔으니 아빠는 기회를 놓쳐 아깝다고 생각하셔.
그래, 네가 마음이 힘들겠다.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건 상처받은 다은이야. 아빠랑 엄마가 이혼 얘기까지 하고 계시니까 많이 불안해. 오늘 아침에는 다은이가 바지에 오줌을 쌌어. 그 야무지고 똑똑한 애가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한 거지.
네가 옆에서 많이 힘이 되어줘야겠다. 나는 엄마를 만나기로 했어.
엄마? 형을 낳아준 엄마? 찾았어?
얼마 전 할머니를 찾아오셨어. 나를 만나고 싶다고 하셨나 봐.
봐, 형 엄마도 형을 계속 찾고 있었다니까.
그런데 기분이 이상해. 그렇게 보고 싶어 찾고 찾았는데 말이야. 막상 만나려니까 생각이 많아져. 내가 왜 버림받아야 했었는지 이제 알 수 있겠지?
참, 왜 다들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상처를 주는지 모르겠네. 난 어른이 되어도 결혼 절대 안 해야지.
채민이가 하자고 할 때에도.
뭐, 그건 생각해 봐야겠네. <laughs>
누가 내 말을 하나? 왜 이리 귀가 가렵지?
형, 엄마를 볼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해. 그동안 많이 보고 싶어 했잖아.
음.
이름이 김진율? 아, 얼굴 좀 자세히 볼 수 있을까? 잘생겼네. 네 아빠를 많이 닮았구나. 엄마가 미안하다. 함께 하지 못해 미안하다. 널 끝까지 지키지 못해 미안하다. 네가 많이 보고 싶었다.
저도 죄송해요. 많이 원망했어요. 왜 내가 버려졌는지 원망했어요.
어린 네가 얼마나 아팠을지. 미안하다, 아들. 엄마를 용서해다오.
엄마, 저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 아빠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병으로 돌아가셨대요. 엄마는 혼자의 몸으로 나를 낳고 힘들게 키우셨다고 했어요. 나를 사고로 잃어버린 후 어렵게 나를 찾았을 때는 할머니와 사는 내가 행복해 보이더래요. 새로운 남자분을 만나 결혼을 하면서 나를 다시 데려가기가 힘드셨나 봐요. 이제는 내 존재를 알리고 나와 함께 살고 싶어 하세요. 엄마의 마음은 너무 고마운데 제가 거절했어요. 할머니는 하나님께서 주신 저의 유일한 가족이자 선물이에요. 할머니는 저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셨고 사랑을 느끼게 해주셨어요. 이제는 제가 할머니에게 힘이 되어 드리고 싶어요. 야호!
결혼이 왜 생겨났을까요? 꼭 결혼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최초로 만든 사람은 남자인 아담이에요. 아담은 이때 혼자였어요. 아담은 하나님의 완전한 피조물이었지만 혼자서는 외로웠죠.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8절.
그리고는 하나님은 외로운 아담을 위하여 하와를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 이렇게 두 명을 만드셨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들을 많이 창조하는 대신 결혼 제도를 통해 아담과 하와가 서로 사랑하여 자식을 낳고 이 세상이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기를 원하셨죠. 행복한 가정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특별한 선물이에요.
불행한 가정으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은 어쩌죠?
그런 가정을 바라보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세상 어느 곳보다 안전하고 사랑받는 곳이어야 할 가정이 깨지고 서로가 상처를 받을 때 우리 하나님이 가장 마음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동환이 가정의 행복을 위해 동환이를 보내신 거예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동환이를 사랑하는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세요. 동환이 화이팅!
아빠, 힘드신 아빠의 입장을 제가 그동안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네 잘못이 아니니 미안해할 거 없다. 다 내가 부족한 탓이다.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아빠의 마음을 알아주는 일이더라고요. 저와 다은이에게 누구보다 더 많이 주고 싶으신 아빠의 마음을 몰랐어요.
<clears throat> 그래, 알아줘서 고맙구나.
아빠, 다은이가 많이 힘들어해요. 다은이와 저는 아빠가 저에게 무언가를 많이 사주시는 것보다 엄마와 행복하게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빠와 엄마가 언제나 서로 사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렇구나.
저도 아빠와 엄마 말씀에 항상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빠도 하루빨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내가 아직 교회 가기에는 마음의 여유가 없다. 네가 이런 얘기하는 것이 불편하구나.
교회에 가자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빠를 만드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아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여튼 나에게는 시간이 아주 많이 필요할 것 같구나.
네, 아빠. 기다릴게요. 아빠, 우리 오랜만에 목욕탕 가요.
딱 3분. 비밀의 상자야, 열려라. 1. 하나님은 가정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정되고 사랑받는 행복한 곳이 되길 원하십니다. 2. 부부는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3. 부모들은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양육해야 합니다. 4. 자녀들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을 배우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또한 배웁니다.